중국 속담 격언 하나 익혀보도록 하죠. 발음 잘 듣고 외워주십시오. 발음이 중요합니다. 灯不拨不亮，理不辩不明。灯不拨不亮，理不辩不明。 자, 밑에 설명부터 볼까요? 油灯不时常拨动就不明亮，道理不经过辩论就不能分清是非。油灯不时常拨动就不明亮。 자, 유동하면 기름을 태우는 등이죠. 옛날 석유라든지 다른 기름을 이렇게 심질 꼬아서 껴놓고는 불을 켰었습니다. 이 기름등은 그 심지를 항상 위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게 건드려줘서 뽑아줘야 밝고, 그걸 뽑아주자는 심지가 타서 짧아지니까는 밝지가 못하죠. 기름등은 늘 심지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뽑아줘야 밝고, 도리는 늘 항상辩论, 논쟁하다, 토론하다, 변론하다, 논쟁을 하지 않으면 그 시비가 분명하게 밝혀지지 않는단 말입니다. 기름등은 심지를 조금씩 이렇게 위로 끌어 올려줘야 밝고, 도리는 변론을 통해서 자꾸 변론을 해야 그 시비가 분명해진다는 말을 그 격언을 중국 사람들은 灯不拨不亮，理不辩不明이라고 하게 됩니다. 灯不拨不亮，理不辩不明. 반복해서 읽고 또 읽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